이 사람은 손을 여기에 두질 않을 거야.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고 바닥이 아니고 여기다 대고 있을 거야. 이렇게 배에. 또 넘어 내리고 있으면 또 초크 같은 거 바로 걸리는 사람. 그러니까 posture 이렇게 되고 배를 밀고 딱 이 자세 있어야 돼. 턱은 당기고 딱. 너무 공간 두면 내가 또 이렇게 걸려버리잖아. 공간 없애고 딱 맺히고. 그렇지. 이 자세에서 내가 두께 변경을 만들면서 이 손은 대각선으로 이렇게 두께 변경 만들면서 이렇게 찝는 거야. 이렇게 찝으면 덜 찝히겠지. 그러니까 올리면서 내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. 그래서 내려주고 손 빼봐. 못 빼게 이렇게 밀어주는 거야. 이 손이 이쪽으로 못 빠지게. 팔목은 다리가 항상 위에 있어야 돼. 이렇게 밑에 있으면은 다시 또 빼내야 되잖아. 위에 있어야지 나같이 롱다리는 바로 걸 수가 있잖아. 이렇게. 짧은 다리 잘 안 걸리면은 이렇게 빼내서, 이렇게 빼낼 때도 항상 오픈 시켜놓고 잡는 게 아니고 close가 됐을 때 잡고 빼내고 골반대고 옆으로 틀어주는 거야. 옆으로 틀어줄 때 여기 조르기 하는데 여기 공간이 많이 생겨. 보다 보면 이 공간을 없애버려야 돼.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해서 공간을 없앴지. 그 뒤에 이렇게. 그리고 이게 수평되게 만들어야 돼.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야. 관장님 안 돼요. 그냥 낮추면 수평이 돼. 그래서 머리 잡아당겨서 엉덩이를 옮기는 거야. 그 다음에 잡고 삼각 armbar. 그 다음에 다리 돌려서 다시 또 armbar. 이렇게. 어떻게? 자, 여기서 두께 장경을 만들면서 내 골반 끝에 올라가죠. 찝고 내리고 다리 잡고 틀고. 틀을 때 공간이 계속 생겨. 이 팔로 이렇게 밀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옮기면서 이렇게 당기는 거야. 도복 같은 게 잘 당겨요. 이렇게 옮겨서 더 공간을 없애주고 내 다리 찝고 수평을 만들고 다리 발끝도 옆으로 섰지. 발끝을 이렇게 하면 안 쪄요. 같이 돌려주고 머리 잡아 당겨서 삼각, 삼각 armbar, 다리 돌려서 armbar. 이렇게 이렇게 돼요. 알았지? 하나, 둘, 셋. 손이 걸리면 안 되고 안쪽으로 집어넣어. 집어넣으면서 다리 올라가서 저 높게 올리라 그랬지. 높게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그 다음에 팍 내려. 팍 내리면서 손 밀어서 그렇지. 다리 안쪽 여기 잡고 다리 골반 풀어주고 공간 없애고 수평 만들어. 이렇게 수평. 그 다음에 다리 오금 안에 집어넣고 다리 발끝 바깥쪽으로 양손으로 머리 잡아당기고 chest 골반이 up. 그리고 손 잡아당겨서 armbar.
그리고 다리 안 넘으면 뺨 밀면서 다리 넘기면서 armbar. 그렇지, 오케이. 다리 풀면서 밀면서 굳게 당기는 만들면서 그렇지, 오케이. 그래서 이렇게 위에 됐지. 내리면서 손 틀어 쭉. 손 밀어 잡고 다리 잡고 여기 잡고 다리 골반으로 대고, 자, 몸을 옆으로 틀어줘.
오,
이 공간이 아직 많아. 공간을 여기를 없애버려야 돼. 밀면서 이렇게 없애버리고. 그렇지. 자, 이렇게 수평이 아니지. 이렇게 내리면 수평이 돼. 그 다음에 다리를 위에다 올려놓고 오금 안에 집어넣고 다리, 머리 방향, 다리 방향이 똑같아야 돼. 이렇게. 그 다음에 양손으로 머리 잡아당기고 하나, 둘, 셋, hip up 쭉 뱉다 치고 삼각 armbar 여기 하나, 둘, 셋 엉덩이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뺨 밀면서 armbar 이렇게 쭉 하나, 둘, 셋 쭉 쭉.
아,
오케이. 이렇게
오, 마지막 거 완전 세.
허리 짚고 완전 짚 손 배. 자, 손을 굳게 당겨내 만들면서 하나 만들면서 양다리가 올라가서 이렇게 우선 찝어. 그 다음에 찝은 걸 내리면서 이 손은 이쪽으로 손 빼서 밀어잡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손 잡고 다리 골반에 대고 씹어서 딱 틀고.
아, 죄송합니다.
이 공간이 아직 많잖아. 공간을 없애버려야 돼. 이렇게 쭉 밀어서 단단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찝으면은 이게 숨이
오.
트라이앵글 할 때 코 이게 다 막히고 너무 힘들어.
안 막히고 쭉 없애버리고 다리 올려놓고. 자, 다리 모양이 지금 이쪽이지.
차라리 몸을 네, 맞아요.
머리와 같은 방향으로 그래서 양손으로 머리 잡아당기고 자, hip up 하나, 둘, 셋 쭉.
아, 슈퍼
그 다음에 손 잡고 hip up 삼각 armbar 쭉 하나, 둘, 셋 쭉.
아, 너무 힘들어요.
그 다음에 다리 돌려서 armbar 하나, 둘, 셋 쭉. 하나, 둘, 셋 쭉. 오케이. 이렇게.